반갑습니다. 박팀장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이 에이팩트에 대해서 최근에 이렇게 주가가 대세 상승을 이어가고 있는데 어제자 강한 상한가 이후 오늘 장대 음봉이 나온 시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지금 매도를 해야 되는 건지 아니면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 건지 이 대응 방법과 재료가 어떤 재료가 남아있는지를 토대로 전망이 어떤지 홀딩이 가능하다면 목표가를 어디까지 바라봐야 되는지 질문을 많이 주셨고요. 이 부분들에 대해서 제가 명확하게 확실하게 이야기 드릴 테니까 지금부터 영상 집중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에이팩트 같은 경우에 우선 여러분들도 알고 계시다시피 최근 이 에이아이 산업이 계속해서 발달을 하면서 반도체에 대한 중요도가 상당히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에이아이에서부터 파생된 재료를 토대로 실제로 실적이 바탕이 되면서 주가가 반등을 하고 있는 상태인데, 우선 제가 여기 기사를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최근에 여기 보시게 된다면 이 에이팩트가 엘피디디알 디램에 대한 개발을 하면서 이 부분에 대해서 러브콜을 계속해서 받고 있고, 이를 통해서 추가적인 계약이 진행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는 기사가 보이시죠? 이렇게 지금 실질적인 실적을 바탕으로 주가가 오르고 있을 뿐만 아니라 앞으로도 추가적인 계약에 대한 기대감이 상당히 높아져 있기 때문에 주가가 반등을 하고 있는데, 최근에 이렇게 강한 상승을 다시 한번 해주었던 이유는 따로 있습니다. 여기 기사를 보시게 된다면 이 에이팩트에 대해서 경영권 매각이 다시 한번 진행된다는 이야기가 나왔기 때문에 이렇게 핵심적인 재료를 토대로 주가가 상승을 하고 있는 가운데 다시 한번 강한 거래대금을 동반하면서 상승을 해주었다는 거죠. 이렇게 신고가를 확실히 뚫어주었던 주가가 오늘 다시 한번 긴 음봉을 만들면서 주가가 내려앉은 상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걱정이 많으실 텐데 이 부분 절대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기본적으로 지금 이 에이팩트에 대한 경영권 매각 긍정적으로 진행이 되고 있는 시점이고요. 여러분들이 차트를 주봉으로 보시게 된다면 지금 이 신고가 영역까지 주가가 올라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렇게 역사적인 신고점을 뚫게 되었을 때는 주가가 저점에서 매수하신 분들의 투매 물량이 나오면서 밀릴 수밖에 없다는 거죠. 즉 쉽게 말씀드리자면 오늘 이렇게 주가가 음봉이 만들어진 이유가 저점에서 매수했던 물량들에 대한 차익 실현 매물들이 나오면서 주가가 밀린 상태인데, 결국에는 강한 지지를 받아야 되는 육천 원대 위에서 마무리를 했다는 거죠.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하게 보셔야 되는 거고요. 이렇게 지지라인 위에서 마무리가 되었을 뿐만 아니라 지금 어제 들어왔던 이 거래 대금에 비해서 상당히 적은 양의 거래 대금이 나왔다는 겁니다. 즉 쉽게 말씀드리자면 지금 이렇게 주가가 반등을 하고 있는 가운데 신고가까지 올라간 이후 투매 물량이 나오는 건 역시 지지라인 위에서 마무리가 되었기 때문에 앞으로도 충분히 에이팩트는 주가가 반등을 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여러분들이 지금 이 에이팩트 보유하고 계실 때 가장 중요하게 보셔야 될 라인이 육천 원이라는 겁니다.
이 강한 저항을 받았던 구간대를 다시 한번 주가가 위에서부터 내려오게 된다면 강한 지지라인으로 바뀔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 지지라인, 이 육천 원대 가격대를 거래 대금과 함께 깨고 내려오지 않는 이상엔 충분히 홀딩 가능하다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오히려 지금 이렇게 강한 재료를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주가가 지지라인까지 내려오게 된다면 여러분들이 특히 고점에서 매수하신 분들이 추가 매수를 통해서 평단가를 낮추시거나 아직까지 매수하지 않으신 분들 충분히 신규 매수가 가능한 가격대라고 생각을 하셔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이 에이팩트에 대해서 이번 팔월까지 핵심적인 일정들이 너무나도 많이 남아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제가 이 팔월까지 일정들 모두 정리해서 보고서로 정리를 해두었고요. 제가 매일 여러분들과 이 유튜브 라이브 방송을 여덟 시 반부터 하면서 여러분들과 실시간으로 대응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대응 혼자서 어려우신 분들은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에이팩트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 유튜브 라이브 링크와 함께 보고서를 보내드릴 거고요. 여러분들이 일정들을 알아두시고 실시간 대응을 유튜브 라이브 링크에서 이 에이팩트 보유한 주주님들 백팔십 분이 넘게 계시니까 함께 대응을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유튜브 라이브 방송에서 매일같이 시가 매수할 수 있는 단타 종목들을 보내드리고 있는데, 오늘 제가 알려드렸던 이 시가 매수 단타 종목 여기 보시게 된다면 에코프로머티에 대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언제 매수를 하고 매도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두 알려드린 게 보이실 겁니다. 제가 문자를 보내드린 시간을 보시게 되더라도 유월 오일 오늘 장전인 여덟 시 삼십팔 분에 문자 주셨던 이백구십이 분에게 한 분도 빠짐없이 제가 모두 보내드렸죠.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지금 이 에코프로머티 장중에 십삼 퍼센트까지 내려와 있는 상태이지만 오늘 저희가 매수한 이후 십팔 퍼센트까지 올라가 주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유있게 수익을 낼 수가 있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제가 단순히 알려드리기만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시간이 되시는 분들은 유튜브 라이브 링크를 들어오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모두 타점들에 대해서 알려드리고 있다는 거죠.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단타 종목으로도 수익을 차곡차곡 쌓아갈 수 있게 매일같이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걱정하실 필요가 없고요. 스윙 종목 역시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에게 모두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이번에 매수를 준비하고 있는 종목이 여기 보시게 된다면 이 저점에서 세력들의 대량 매집이 진행되고 있는 정황을 확인했기 때문에 지금 이 눌림 가격대 밑으로 수급이 들어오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떨어질 가능성이 없다는 겁니다. 즉 지금 가격대가 최저점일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는 거고요. 수급뿐만 아니라 이 재료가 상당히 좋습니다. 지금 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고성능 반도체, 이 에이치비엠에 대한 핵심적인 부품을 개발하고 있기 때문에 국내 시장 독점 가능성이 상당히 높고요. 이 유리기판에 대한 신사업 확장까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즉 이 본격적으로 재료에 대한 노출이 되었을 때 한 상승을 할 수밖에 없는데, 과거에 이 엔비디아, 지금 에이아이 산업에서 빠질 수 없는 기업인 이 엔비디아와 핵심적인 협력을 했던 이력을 토대로 재료가 노출이 되었을 때 강한 수급을 불러일으킬 수밖에 없다는 거죠.
지금 이 저점 가격 대비 전 고점까지 충분히 반등을 해줄 수밖에 없는 수급과 재료에 대한 분석을 모두 마쳤기 때문에 최소 여러분들이 오십 퍼센트 이상은 수익을 가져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단타 종목들 뿐만 아니라 스윙 종목들 모두 챙겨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문자를 보내주실 때 단타 혹은 스윙 여러분들이 둘 다 적어 보내주셔도 되고요. 여러분들 매매 스타일에 맞게 함께 적어 보내주시면 제가 모두 챙겨드릴 겁니다. 그리고 이 스윙 종목도 제가 단순히 말로만 드리면 안 되겠죠. 가장 최근에 매매를 진행했던 이 스윙 종목 제이투케이 바이오 보내드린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오월 십사일에 이백칠십삼 분에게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모두 보내드렸고요. 이만 원 이하의 매수 목표가를 사만 원까지, 그리고 이렇게 일 차 목표가에 도달했을 때 오십 퍼센트만 매도하고 나머지 물량에 대해선 유튜브 라이브 링크에서 함께 실시간으로 수급이 빠지는 부분 체크하면서 모두 알려드리고 있다는 거죠. 지금 차트를 보게 되시면 이 제이투케이 바이오 오월 십사일에 눌림목 저점에서 매수를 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여유있게 매수할 기간이 길게 있었다는 것도 확인이 되실 거고요. 이만 원에 매수를 해서 사만 원까지 일 차 목표가 도달해서 오십 퍼센트 매도 이후에 나머지 오십 퍼센트 물량은 지금 윗꼬리 달고 주가가 많이 내려와 있지만 재료가 꺾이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아직까지 홀딩 유지하면서 대응을 모두 도와드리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오월 이일에 매수했던 우리 기술을 보시게 되더라도 매수가 천오백 원, 목표가는 이천칠백 원, 마찬가지로 오십 퍼센트만 일 차 목표가 도달 시 매도 이후 나머지 물량은 홀딩한다고 이야기를 드렸고요. 이 오월 초 주가가 상승하기 전에 이미 저점에서부터 여유있게 매수를 했다는 거죠. 이 원전에 대해서는 제가 여러분들에게 항상 말씀드렸던 게 에이아이 산업이 계속해서 커짐에 따라서 이 데이터 센터와 함께 전선주들이 강하게 상승을 하고 있는데 결국에 이 데이터 센터가 설립이 되고 돌아가기 시작한다면 결국에는 이 전선주에 몰려있는 수급이 에너지 쪽으로 다시 한번 쏠릴 수밖에 없다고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이렇게 잠재적인 재료뿐만 아니라 체코에 대한 원전 수주권까지 일정들이 큼지막하게 많이 남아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렇게 확실한 재료들이 있는 종목들은 여러분들이 눌림목이 아니라 저점에서도 충분히 매수를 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사월 십구일 알려드렸던 이 와이씨에 대해서도 마찬가지로 확실한 재료가 있는 상태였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눌림 구간에 이미 매수를 알려드렸고 저희가 목표가를 만 육천 원까지 가져갔었습니다. 이 와이씨를 보시게 된다면 주가가 상승한 이후에 눌림목에서 이 돌발적인 재료가 나온 종목들인 이렇게 눌림목을 확인한 이후에 여러분들이 눌림목 구간에서 매수를 하시고 이렇게 목표가는 제가 최고점까지 항상 가져갈 수 있다고는 말씀을 못 드립니다. 이렇게 안전하게 고점대 저항을 받을 수 있는 구간에서 오십 퍼센트 물량은 확실하게 익절을 하고 수익을 챙긴 뒤에 나머지 오십 퍼센트 물량으로 추가적인 상승을 이렇게 계속해서 끌고 가는 거죠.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스윙 종목들, 재료 분석하는 방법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모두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단타 매매뿐만 아니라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혼자서 걱정하실 필요가 절대 없다는 거죠. 지금 이 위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여러분들이 단타 혹은 스윙, 여러분들 매매 스타일에 맞게 함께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최근에 손실이 크셨던 분들 혹은 매수할 종목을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이런 부분들 여러분들이 꼭 놓치지 마시고 모두 챙겨가면서 직접 계좌의 수익을 찍어가는 이런 경험들을 꼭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단순히 수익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지금 시장 상황에 맞는 재료 분석뿐만 아니라 매매를 어떤 방식으로 해나가야 되는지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꼭 배워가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